아, 야, 다른, 다른 분이 올릴 수도 있는데?
약간 약한.
잠깐만. 다른 분이 올릴 수도 있는데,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지? 천일만 원에 올린다고 했던 거. 이거 봐, 야, 이거 봐. 천삼십이 원도 있잖아. 야, 어떤 거야?
괜찮아 보이긴 한데.
갑자기 한 개로 뭐 올리는 사람이 생겼어. 이거 맞지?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벼롱님 축하드립니다. 벼롱님 축하드려요. 어, 야, 일 등 분한테는 한번 소감 한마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뛰어봤자 벼롱님이 일 등을 하셨는데요. 자, 일 등 하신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옮겨도 되려나?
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자, 일 등 하신 소감 한마디 어떻습니까? 음... 프리 너프점 무한스턴. 소감 발표할게요. 프리 너프 시급합니다. 아, 이거 소감이 priest가 너프를 해달라는 소감이네요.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지.
야, 너무 지강캐라면서. 하긴, 야, 아무 공격도 못합니다. 무슨, 어, 아무 공격도 못해. 아무 공격도 못해. priest가 너무 강하긴 하더라고. Priest nerf 시급하답니다. 일 등 하신 분 소감이 <laughs> priest nerf 시급하대요. <laughs> 자, 그럼 삼 등 하신 분, 삼 등 하신 분이, 삼 등 하신 분이 태빠경님이셨죠?
그래도 걱정되네.
아닌가? 잠깐만. 야, 삼 등, 삼 등이 누가 했지? 야, 내가 일 등이야 이 등밖에, 어, 야, 씨, 내가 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제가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해서요. 삼 등 하신 분이 누구였죠? 아, 콩콩님이, 콩콩님이 하셨습니까? 콩콩님이 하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삼 등 하신 분한테는 오닉스 열정 네 묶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보이긴 한데.
제가 약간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합니다. 아, 가물가물해요. 네, 가물가물합니다.
요청을 보냈어.
아이, 어, 축하드립니다. 삼 등 축하드려요. 오닉스 열정 네 묶음입니다. 축하드려요.
괜찮아 보이긴 한데.
자, 그러면 사 등 하신 분이 그러면 무차별님이죠? 사 등 하신 분이 무차별님이 사 등을 하셨죠?
요청을 보냈어.
무차별님이 사 등을 하셨죠? 사 등 하신 분 오닉스 열정 두 묶음. 아, 사 등도 축하드립니다. 사 등도 축하드려요. 자, 그럼 오 등 하신 분이 태빠경님이시죠? 오 등 하신 분.
요청을 보냈어.
자, 오 등 하신 분 오닉스 결정 한 묶음, 한 묶음 축하드립니다. 아이, 네, 일단, 어, 이렇게 본선 경기는 다 끝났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어, 이벤트죠. 번외 경기입니다. 번외 경기, 패자 결정전. 네, 패자 부활전 아니죠. 패자 부활전 아닙니다. 패자 결정전, 패자 결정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그러, 누가 과연 패자들 중에서도 누가 가장 강한가?
괜찮아 보이긴 한데.
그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패자 결정전. 패자 결정전에서 이제 이거는 나머지 분들 한해서, 어, 예선 탈락하신 분들 한해서 결정이 될 겁니다. 패자 결정전에 일 등 한 분한테는 카트반 날개를 드릴게요. 패자 결정전 한 분한테는 카트반 날개를 드리고, 카트반 날개 그 다음에, 어, 이제 여기서 또 하나, 또 하나 더, 또 하나 더 만들, 그 뭐냐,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기를 늦추지 말아야지.
그거는 이제, 어, 이것도 운입니다. 순전히 운이에요. 이제 열 명이서 그 패자 결정전을 하는데, 처음 경기에서 첫 번째로, 맨 첫 번째로, 그러니까 퍼스트 블러드, 맨 첫 번째로 죽으신 분들 있죠. 맨 첫 번째로 죽으신 분, 마지막 한 분, 꼴등 하신 분한테 특제 붉은 약초 두 묶음이랑 Fly to the Sky 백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폴리앙,
그분 한 분한테는, 어, 꼴등 하신 분 한 분한테는 특제 붉은 약초 두 묶음에다가 Fly to the Sky 힘내라고, 힘내라고 우리 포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자 결정전에서 일 등 하신 분 한 분한테는 여기 있는 카트반의 날개, 이 카트반의 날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끼고, 끼고 열심히 사냥하자고, 어, 끼고 열심히 사냥해서 순회 돌자고 카트반 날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앙.
자, 그러면 이제 그 뭐냐, 아까 그 하신 분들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이 오시면 됩니다. 네, 이제 저도 일단 포함됩니다. 저도 일단 포함되고요. 저랑 그리고 이제 지인님, 그리고 이제 데이니님, 벼롱님은 이제 하셨으니까 아니고, 레비또님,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뭐냐, 어, 본선 진출 끝나신 분들은 이제 어 뭐냐, 이 길드 나가고 그 뭐냐, 원래 길드 들어가셔도 됩니다.
내 검이 베어내지 못할 것은 없다.
네, 원래 길드 들어가셔도 돼요.
괜찮아 보이긴 한데.
이제 어, 본선 진출 끝나신 분들은 원래 길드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니님, 데이니님, 레비또, 어, 레비또님, 그리고 룬님, 그 다음에 오리님, 그리고 천공의 가이드님, 그리고 카이님, 태극님, 이분들만 이제 오시면 됩니다. 자, 가보, 가봅시다. 자, 일단 방송 delay 때문에 약간의 텀을 두고 이벤트를 열도록 할게요. 다들 이제 준비가 됐으면, 어, 탈락하신 분들 전부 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거 저쪽으로 옮겨도 되려나?
물론 참여를 안 하셔도 별 상관없어요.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만 참여하시면 돼요. 네, 탈락하신 분들 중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만 참여하시면 됩니다.
네, 그냥 뭐지? 일단은 어 기억해둘게. 먼저 일단 첫 번째 경기를 하는데 꼴등을 정하는데 용암으로 먼저 떨어지는 거 그거 꼴등 취급 안 합니다.
나의 검을 베어놓지 못할 것은 없다.
그거 꼴등 취급 안 해요. 어, 고의, 고의로 먼저 그냥 바로 떨어져 죽으시는 분, 그분은 제외를 하고 약초를 드릴 겁니다.
뭐하고 있을지.
그분은 제외를 하고 약초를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고의로 용암으로 돌진하시는 분들 제가 지켜볼 겁니다. 제가 지켜볼 거예요. 자, 이제 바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lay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돼요. 이제 패자 결정전, 패자 결정전입니다. 어찌 보면 이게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네, 어쩌면 이게 더 재밌을 수도 있습니다. 자, 어, 이제 패자 결정전 하신 분들 전부 다 한해서 일단 오면 됩니다. 자, 일 등과 꼴등을 정할 거예요. 일 등과 꼴등을 정하는데 고의로 먼저 떨어져서 죽으시는 분들은 약초 안 드릴 겁니다. 어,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열심히 하셔가지고 지시면 그때 이제 약초를 드릴 겁니다. 격려상으로 드리는 겁니다. 네, 꼴등과 일 등만, 꼴등과 일 등만을 뽑습니다. 이 등 소용없어요. 삼 등도 없습니다. 이 등, 삼 등 하나도 없어요. 일 등과 꼴등만이 존재합니다. 자, 자, 과연 이것도 이제 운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아!
쓰리,
야, 왜 하필 첫 번째야? 야, 진짜.
지금은 할 수 없어. 블레이더의 힘을 보여주마.
어, 야, 씨.
베어주마. 진심으로 상대해주마. 좋은 승부였어.
아하! 좋았어. <laughs> 자, 이렇게 그러면 카이님이 꼴등 하셨으니까 카이님한테 이제 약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근데 야, 왜 나 첫 번째야? 나 진짜. 야, 일로와. 어, 야, 이건 뭡니까? <laughs> 아니, 또다시 블링크를 쓰고 돌진한 것 같습니다. 어, 꽁승? 꽁승이네. 아, 야, 지인님이 나왔네요. 자, 잠깐만.
할 수 없어. 지금은 할 수 없어. 룬 블레이더의 힘을 보여주마.
What? 오케이. 자, 룬실드로 일단 먹고. 오씨! 오, 야! 어, 조심, 조심. 오씨! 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각오해라. 위험해.
어, 야, 씨, 잠깐만. 어. 야! 아, 야, 진짜! <laughs> 아니, 저게 왜 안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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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왜 안 죽어? <laughs> 진짜.
아, 야, 진짜 저게 어떻게 안 죽어. 아, 이런 젠장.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이어서 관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니에오님과 룬님의 대결. 자, 헤비거너와 룬블레이더의 대결입니다. 또다시 헤비거너와 룬블레이더의 대결이 됐습니다. 오, 야, 오씨, 스턴 보소? 아, 그러면 헤비거너가 스턴기가 참 많죠. 아, 야, 그냥 뭐냐, homing 미사일 그냥 유도 날리면서 그냥, 아, 순식간에 지니님 이 연승. 하씨. 아, 자, 그럼 바로 다음 경기. 천공의 가이드님과 지니에오님. 현재 지니에오님 헤비거너 이 연승입니다. 그리고 어쌔신과의 대결이에요. 헤비거너 어쌔신과의 대결. 아, 야, 잠깐만, 꼼짝을 못합니다. 어, 일렉트릭, 아, 야!
나의 검이 베어내지 못할 것은
<laughs> 섀도우웹, 아, 야, 잠깐만, 섀도우웹 갔음과 동시에 밀렸나 봅니다. 네, 일레, 일렉트릭 블래스터 맞으면서 밀려까지 했나봐요. 순식간에 용암으로 떨어지면서, 아, 지니에오님이 삼 연승을 차지합니다. 자, 헤비거너, 헤비거너 지니에오님과 레비토님, 나이트의 대결입니다. 헤비거너와 나이트의 대결. 자, 가봅시다. 아, 야. 오, 야, 이거, 야, 나이트 한번 걸렸습니다. 토네이도 슬래시 아주 그냥 막 먹이면서. 야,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나도 야, 이 경기를 보면서 <clears throat> 집중하게 되는 바람에 가끔 멘트가 빌 때가 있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homing 미사일 그냥 방금 유도 맞으면서, 어, 야, 잠깐만! 아, 야! <laughs>
나의 검이 베어내지 못할 것은 없다.
순식간에 지금 레비토님이 토네이도 슬래시 맞으면서 지금, 어, 움직이지 못했네요. 야, 나이트 저거 토슬도 굉장히 좋죠. 어, 홀딩이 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안녕오리님, 안녕오리님 나이트입니다. 나이트와 나이트의 대결이요. 나이트 대 나이트의 대결입니다. 자, 어, 어, 움직이질 않아요. 야, 움직이질 않습니다. 어, 뭐, 뭐 하는 거죠? 지금? 움직이질 않아요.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러면 지금 레비토님이 바로 그냥 꽁승을 가져가는 거죠, 지금. 어, 움직이질 않아요. 갑자기 튕겼나 봅니다. 튕겼나봐요. <laughs> 움직이질 않아요. <laughs> 자, 이렇게 레비토님이, 어, 꽁승을 가져가시면서, 야, 저거 뭐야, 렉이야?
나의 검이 베어내지 못할 것은 없다.
렉인가 본데, 저거? 야, 저거 그대로 저기 있는데? <laughs> 렉인가봐. 아, 자, 그럼, 어, 마지막 대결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데이니, 데이니 클라스님의 시프입니다. 시프와 나이트의 대결이에요. 여기서 이제 일 등 하신 분은 이제 카트 받는 날개를 얻는 겁니다. 아, 야, 잠깐만, 저 무기, 야, <laughs> 무기 저거 막대기 아니야? <laughs> 아, 야, 야, 요, 요, 야. 시프도 모르죠. 시프도 순식간에 스턴을 먹이면 그냥 한순식간에 폭딜을 집어넣습니다. 네, 순식간에 폭딜을 집어넣어요. 어, 어, 야, 한번 걸렸어요. 토네이도 슬래시. 지금 시프님 지금 피가 많이 없습니다. 지금, 지금 원기회복도 이미 쓰신 상태인 것 같거든요. 어, 피가 많이 없어요, 지금. 이거는, 아, 야, 끝난 것 같습니다. 아, 네.
감히 베어내지 못할 것은 없다.
박치기가 빗나가면서, 네, 이렇게 레비또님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패자 결정전. 패자 결정전 일 등 레비또님이 결정이 됐네요. 자, 꼴등은 우리 카이님이 결정이 됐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레비또님이 우승을 차지하면서 카트반 날개를 얻네요. 나 바르간트 날개 있어요. 바르간트 날개 있다는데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야, 이거 거래 불가인데? 내가 이거 솔직히 그 뭐냐, 어, 이제 뭐냐, 여기 보면 보통 이제 대부분 그 초보자분들이 오실 것 같아가지고 내가 카트반 날개를 선물 이걸 준비했거든요.
저쪽으로 옮겨도 되나?
카트반 날개를 선물을 준비했는데 <laughs> 레비또님이 지금 바르간트 날개가 있대요. 아, 네. 그러면 야, 레비또님 이거 그냥 이거 레비또님 가지실 겁니까? 아니면 이거 뭐냐, 아, 부캐 줘야 된대요. 부캐 줘야겠답니다. 네, 부캐 받을 수 있죠.
갈까 말까?
아니야, 아니야. 다시 없습니다. 레비또님이 다시는 안 한대요. 레비또님이 부캐, 부캐, 부캐 입혀준답니다. 아, 네, 부캐 입혀, 입혀준다네요. 다시는 없습니다. <laughs> 권한은 레비또님한테 있죠.
요청을 보냈어.
권한은 레비또님한테 있죠. 아, 부캐한테 입혀주겠답니다.
괜찮아 보이긴 한데.
카트반 날개 축하드립니다. 패자결정전 축-, 축하드려요. 아, 자, 그리고 이제 우리 꼴등하신 분 한 분도 있죠. 카이님. 아, 카이님이 오늘 그 패자결정전에서 꼴등을 하셨습니다. 꼴등을 하셨죠. 자, 그럼 꼴등하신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할까요? 카이님 지금 계십니까? 카이님 지금 계십니까?
안녕.
꼴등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반가워. 반가워.
네.
반가워.
자, 카이님이 지금 꼴등을 하셔가지고 이제, 어, 플라이 투 더 스카이와 지금 현재 제 부캐한테 붉은 약초 있거든요. 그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카이님 꼴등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지금 안 계십니까? 자, 일단은, 어, 일단은 꼴등하신 소감 한마디입니다. 모두들 한번 귀를 쫑긋 세우고 듣도록 하죠. 어, 일단은 아, 야, 일단은, 어, 일단은 뭐야. 지금 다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세는 지하캐라는 것을 알고, 어세는 지하캐랍니다. 어세는 지하캐래요. 어세를 상향과, 어세를 상향을 원해요, 지금. 네, 지금 카이님이 어세신이거든요. 카이님이 어세신입니다. 카이님이 어세신인데, 지금 붉은 결투장 내 꼴등을 하셔가지고, <laughs> 어세의 상향과, 어세의 상향과 어세를 좋게 해달라는 것을 지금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세를 상향해달래요. 어세, 어세의 상향이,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꼴등하신 소감 한마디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뭐냐. 어, 잠시만요. 제가 일단, 아, 잠깐만.
나의 검이 베어내지 못할 것.
아, 야, 이러면 안 되네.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아직 녹화하고 있었지. 일단 그 뭐냐, 카이님, 그 지금 그 붉은 약초는 지금 제가 부캐한테 있거든요. 그거 제가 부캐로 다시 들어와서 그것도 드릴게요.
요청을 보냈어.
일단 Fly to the Sky 백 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자, 먼저 일단 이거 드리도록 할게요. 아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걸 놓치지 말아야지.
수고하셨어요. 아, 자, 이렇게, 어, 어, 거의 한 1시간 정도 그 녹화본이 나왔네요. 네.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어, 사십 일 기념, 사십 일 기념 귤핀배 제일 회 붉은결투장 대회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보면은 이제, 어, 일 등 하신 분들도 한해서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그리고 이제 꼴등 하신 분들까지 전부 다 일단, 어, 해봤는데요. 뭐, 보니까 역시 뭐냐, 뭐, 캐릭터 간의 상성도 있긴 하지만 역시 우리 그 파일럿 분들의 손가락이 중요하지 않나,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도 너무 못해가지고 내가 본선은 그래도 진출하고 싶었는데 아직 제 손가락으로는 부족하나 봅니다. 네, 아직 제 손가락은 부족하나 봐요. 좀 더 연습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네.
괜찮아 보이긴 한데.
자, 일단, 어, 이렇게 귤핀배 제일 회 붉은결투장 대회, 제일 회 붉은결투장 대회, 어, 이제 이만 폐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네. 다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자, 이제 일 회 붉은 결투장 되니까 제이 회가 언제 열릴지는 솔직히 미지수입니다. 이게 반응이 좋으면 아마 일 회, 이 회, 삼 회 계속 횟수를 거듭하면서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첫, 첫 번째 귤핀배 제일 회 붉은 결투장 대회 녹화를 종료합니다.